또 자리빨이 있는 게임 아닙니까 이거?
아, 그렇죠,
종족
그죠, 그죠.
그렇죠.
그쵸.
종빨이랑 이 자리빨이랑 이거.
아하, 이거 저그 나올 것 같은데.
야!
저거가 제일 구리냐?
저그가 완전 구리지, 형. 아, 저그 나왔다.
저 토스요.
아, 나 진짜 홀리 쉣.
토스 5시요.
아, 말하자마자 떴네. 아, 그 종족. 아, 나.
아, 너 5시라고, 상문이?
예, 토스 5시요.
내가 5시인데 뭔 소리야?
형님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예?
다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두 분 너무 하시네.
5시야.
너무하네.
야, 이거 테란은 구리냐?
5시 다 테란이요?
테란이 제일 좋죠.
terran, 형, 좋아. terran 플토가 좋고 저그가 구려.
아. 야, 그럼 테란부터 죽여야 되겠네?
아, 근데 잘하는 사람이,
테란 플토부터?
당연하죠. 예.
맞습니다.
terran 죽이자.
예, terran 죽여요.
아, 그러면 영욱이 형 저그인가?
<laughs>
<laughs> 그래, 테란부터 죽이자. 야, 이거 아이디를 가려놓고 해야지 재밌을 것 같다, 이거.
아, 맞네.
누가 누군지 모르게끔.
아, 그렇네요.
그런 것도 제작되나?
그거는, 형이 한번 제작을 해보는 게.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마피아 게임 같은 게 되잖아.
그게 빠를 것 같네요. 네.
마피아 게임처럼.
아, 그치, 그치. 아이디 맞춰서 들어도 되지, 뭐.
바코드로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바코드로.
그치, 그치. 아이디 만들 수 있잖아. 하나씩, 세 개씩 만들 수 있으니까.
에,
어, 그러네.
다른 서버 가도 되고, 뭐, 아이디 다 만들어.
역시, 아, 머리 존나 좋아.
그렇네요.
아, 역시.
부럽습니다.
아, 진짜 나 같은 인재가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
하하, 이거 참. 하하.
이런 천재들이 보통 세상을 바꾼단 말이야.
좀, 예, 한번 좀 만들어 주세요, 형님.
하하.
한번 보여주세요.
야, 원래 천재들은 딱 생각만 하고 밑에 이제 일꾼들이 만드는 거야.
형님 약간 사장 스타일이시네요.
하하, 일꾼, probe.
예.
그렇지.
디자이너들한테 이제 야, 이거 한번 만들어봐 이러면 어떻게 만들죠? 하면은 이제 네가 알아서 할 일이지. 약간 이런 스타일이신데.
그러니까요.
야, 원래 생각하는 게 제일 힘든 거야.
<laughs> 아, 그건 맞죠.
그렇지, 그건 맞지. 아이디어 내는 게 어렵고.
아, 감사합니다.
손오공 399님 풍선풍선 별풍선 20개 고마워.
그건 맞지.
근데 더 쏴줘.
너무 생각 너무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
아, 29님 감사합니다.
어.
1000개 감사합니다. 오!
와, 뭐야.
와우!
아, 졌다.
감사합니다. 와.
저 GG요. 아, 네, 저 끝났습니다.
좋네. 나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좋네요, 진짜.
예. 오케이. 아, 5시 누구야? <laughs>
와, 코라볼님.
와.
와, 왜, 용통공 생각이 감사합니다. 와, 아, 별풍선 처음 받아보네요.
<laughs> 오늘? 야, 이거 심시티가 존나 중요할 것 같은데.
게임하면서 처음 받아보네요.
어, 누구야?
왜?
왜요?
누구야? 그렇지.
아, 뭐야! 와!
무슨 일 있으십니까, 형님들?
와, 이거, 아니, 야, 피부 까만 사람이 하얀색으로 오면 어떡해! 못 알아봤잖아.
아하.
못 알아볼만 하네요, 그래. 예.
야, 원래 삼국지에서도 처음부터 시비 많이 붙는 애들이 제일 먼저 뒤져.
아, 완전 하얗게 날라왔어. 성원인지 몰랐잖아.
저는 제가 녹색이라서 말입니다.
피부가 왜 이렇게 하얘졌어?
아이고, 저기 또 약간 이 위치가 참 재미있게 나왔네요. 재미있게 나왔어요.
재밌게, 진짜 재밌게 나왔네요.
한마디만 얘기할게. 먼저 아웃당했다고 맘 상하기야, 없기.
어허.
<laughs>
<laughs> 야, 누구 치려고 윤열아? 도와줄게.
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윤열이도 공격할 수 있어.
나한테 먼저 치는 사람 죽일 거야.
<laughs> 아니야.
나 먼저 때리는 <laughs>
바두릉님 앞에로 감사합니다.
나 먼저.
윤열아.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물리면은 바로 한 명은 뭅니다. 옆에 있는 사람. 제가 물리면 한 명 물고 갑니다.
야, 이거 그 뭐냐. hatchery 부서지면 죽는 거 아니지?
아유, 감사합니다.
서든 데스 아니지?
형, 서든데스야, 이거. 해트리프도 끝나.
예, 서대 맞습니다.
아, 진짜?
예.
이거 서대야, 서대.
아, 씨. 어떡하냐? hatchery 많아서 이거. Hatchery 많아서 불리한 거.
아하.
형님, 적으세요?
<laughs> 야, 저거는 살리고 가는 거다, 알지?
그렇죠.
과연 저그가 맞을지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윤열이가 잘하지 않나?
아하.
성원이랑?
아, 저는 이거 요 맵 두 번째 해봐요.
하하.
요 맵은.
아, 진짜?
예.
하하.
야, 그럼 윤열이부터 죽이자.
아니야, 성훈이 너 두 번 넘게 했어. 저번에 우리끼리 게이머끼리도 했었잖아.
예? 아, 그랬나?
대회도 나오고.
<laughs>
그치? 대회 전에도 우리끼리 한 번 했었던 것 같은데.
어허, 형님 너무 예리하십니다.
<laughs> 일부러 못하는 척.
아흠.
크흠.
야, 윤열이부터 죽여, 윤열이부터. 잘하는 애부터 죽여야지.
아, 용욱이 형부터 죽여야 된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군요.
아이.
<laughs> 알겠습니다.
야, 내가 1등 하면은
아!
각방에 100개씩 쏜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1등 못 하시겠네요, 그러면.
근데 용욱이 형 테란이네요.
<laughs>
테란이었네요.
근데 상문아, 이거 안 빼니?
아이고. 바두룩님 감사합니다.
아, 맞다. 이거 빼줄게요, 빼줄게요, 형님.
그냥 내가 보내줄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확실하게 보내줘야지.
보내줄게 확인요.
확실하네요.
뭐를? 어?
하하.
와, 이게 안 되는구나, 컴셋이.
형, 빨무 처음 해보세요?
어?
<laughs>
아.
<laughs>
무서워 해보세요.
야, 그 얼마 전에 스타 했거든?
예.
S를 못 달겠어.
형, 스타 처음 하세요, 지금, 요즘에?
<laughs> 아니, 얼마 전에 했는데, 아, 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손가락이 안 움직이네.
예.
홀리.
누가 5시라 그랬지?
저요.
어?
참고로 5시 아무도 없어. <laughs> 진짜 아무도 없어.
<laughs>
아하, 살벌하십니다.
어허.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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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어?
잠깐만. 누구야, protoss 누구야?
어?
누구야, protoss 누구야?
뭐죠?
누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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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컴셋.
왜요? 무슨 일 있어요?
무슨 일이시지?
무슨 일 있나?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윤, 아, 씨발.
아, 다크 왔나봐.
아이고, 다크에,
아니, Dark Templar가 나왔다고요?
아, 야.
이거 성은이 다크인 것 같은데?
아, 씨.
아니,
다크가 나올 수가 있나?
그러니까 Dark Templar?
야, protoss 윤열이밖에 없어. 윤열이 조져. 지금 공격 갔어.
무슨 소리야, 형?
형,
형, 성은이도 프로토야.
형, 서치는 안 가세요, 형님?
<laughs> 누구야?
형 옆에 성은이야.
근데?
야, 공격을 안 갈 건데 서치를 왜 가?
예?
뭐야, 뮤탈러시 왔다. 9시 상문이 나한테 뮤탈러시 왔다.
아하, 뮤탈리스크.
상문이 비었어.
좋은 정보입니다.
그치? <laughs>
저거에 설마 속는 사람 없겠죠?
상문이 기지 지금 비었다. 빈집가면 꽁킬.
아직 비었어요? 오케이.
아, 이거 서든 데스라 그랬지?
야, 다들 집중하고 계시네요.
야, 지금 다들 말 한마디 없이 그냥.
야, 이거 그러면 캐리어 뽑아가지고 가면 되지 않냐?
이거, 네, 뭐라고요?
어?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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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빨간색! 아니다, 하얀색이다. 누구지? 야, 이씨.
하얀색은 누굴까요? 바로 성은이죠.
야, 성훈이 기지 비었어.
예?
가라, 가라. 꽁킬이야, 꽁킬. 야, 나 내 기지 다 왔어.
진짜 긴급해 보인다. 저건 리얼이다.
<laughs> 내 기지 다 왔어.
저건 리얼이다.
리얼이다, 저거는.
아, 내 기지 다 왔어. 내 기지 다 왔어.
저건 리얼이다.
다 왔어.
따!
야, 이성은 1시에 지금 질러 다 왔어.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저건 리얼이었어.
빨리 가.
빨리 가라고요?
씨발. 아, 이 게임 이렇구나.
반박자 빨랐습니다.
아, 약한 척 하면은 먼저 공격 당하네.
다급해.
강한 척 해야 되겠는데? <laughs> 씨발, 존나 열받는다, 진짜 하니까.
상문아! 왔어! 빨간색 나한테 왔다! 빨간색 나한테 왔다! 진짜로, 진짜로.
저거 연기야.
야, 아,
이상훈님 감사합니다.
저거 백방 연기야.
빨리, 빨리! 야, 빨간색 죽여, 빨간색 죽여, 빨간색 죽여, 빨간색 죽여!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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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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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연기 개잘하네.
내려가, 내려가. 아, 연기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왔어, 왔어, 왔어. 빨리 내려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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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요?
야, 지금! 야, 나 죽을라 그래.
당연히 연기지.
죽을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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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다! 아, 뺀다, 이제 뺀다, 이제 뺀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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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가면 돼. 영러시 가면 돼, 영러시 가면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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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상훈이 다 보고 있었네?
그렇지, 상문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민망, 민망.
지금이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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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 밑으로, 밑으로, 넥서스 점사.
오, 뭐야, 물량 뭐야?
혼자 왜 잘해요?
형님, 저는 전쟁을 치른 사람입니다, 방금.
야, 뭐 전쟁, 야, 여기서 전쟁 제대로 치르시네, 지금.
야, overlord 보고 싶은 거 다 보고 있네. 요즘 overlord는 뭐 살판 났어.
오, 상문이. 야. 성훈아, 상문이 비었다.
야, 윤열이가 시작했는데요?
상문이 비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상문이 비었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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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형 비었다고 하셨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아, 근데 좀 안 빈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땐.
아, 진짜 비었어, 비었어.
예. 안 비신 것 같습니다만.
지금 가고 있어요?
아, 무슨 소리야, 상문아. 지금 이거, 그렇지.
상문아! 운장이 왔다. 운장이 기지 완전 꽁킬.
근데 잠깐만, 뭐 러커가 벌떡 하는 것 같은데, 상문아, 혹시?
에이, 설마.
상문아, 러커가 벌떡 하던데, 방금.
에이, 설마요.
아이, 설마.
아, 이거 입구를 막고 해야 되겠네, 테란은.
입구가 없는데요?
<laughs> 이거 없긴 없는데?
입구가 없는데 입구를 막으신다고요?
<laughs> 뼈 때리네?
아씨. 부산 사람이 원래 무서움이 없어. 뭐 말할 때 거침이 없거든.
너허.
야, 오, 넘어갈게요.
돌아가고, 가시고.
야, 이거 테란이 너무 불리한데, 입구 없으면?
예, terran 좀 안 좋아요.
불리하죠, 그래가지고.
예.
그건 아니고.
무적 방어해야 돼요.
야, 이거 무조건 토스가 짱인데?
오! 우와, 뭐야?
그렇지, 상문아.
토스가 좋네.
계속해, 계속.
계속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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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몰아쳐.
상문이가 겁이 많이 상실했구나. 겁대가리가, <laughs> 우리 상문이가 겁이 많이 없어졌어.
애기!
와, 뭐야? 뭐지? 뭐지?
와, 이걸 비빈다고?
저게 왜 안 깨져? 지금이야! 성훈아, 지금이야!
예, 좋아요. 예. 지금인 거 맞죠?
진짜 리얼리야, 리얼리티. 이 다급한 목소리.
오케이. 갑니다.
다급하죠.
야, 나, <laughs>
아우, 급하다. 안쪽 한번 봐볼까?
야, 진짜 오고 왔잖아.
진짜 왔네. 잠깐만.
<laughs>
저한테 온다고요, 또?
또.
와, 히드라 왜 이렇게 세?
와, 너무 세다. 와, 저거 왜 이렇게 세냐? 인간적으로.
아니, 저한테 온다고요?
아니지. 너한테 왜 가, 내가. 너한테 가면 지는데.
왔잖아요, 근데.
아, 뭘까, 가기는.
<laughs>
아니, 너가 뭐냐, 길을 비켜줘야지 내가 7시로 경로 쳐들어가지. 길을 안 비켜주네.
아, 맞지, 맞지, 맞지. 그거 맞지.
야, 옛날에 그 삼국지에서도 그 길을 열어달라고 요청하잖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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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 그거 하러 간 거야, 방금.
야, 삼국지가 아니라 일본 아니냐?
그런 것 같아요.
일본이 중국 쳐들어간다고?
<laughs>
<laughs> 야, 씨. 역사를 씨발 똥으로 배웠는데?
아무거나 갖다 붙이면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laughs> 어. 역시 여기서 내가 가방끈이 제일 길군.
어허.
야.
야.
야, 그런데 이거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슬슬.
와, 윤열이 형.
왜, 뭔 일 있어?
뭐?
내 7시 쳐들어가면 돼, 상문아? 지금 빨리 말해봐.
아니요, 아니요, 저한테 오지 마세요.
그러니까 내 집 7시 쳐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저한테 올 거잖아요.
너한테 왜 가, 내가 러쉬를. 너한테 가면 뒷방 당하는데.
윤열이 형 지금 3시간이면 끝나요.
무슨 소리해.
무슨 소리야? 지금 내가 3시에 와 있는데 내려 별 이상이 없구만.
와, 진짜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 이 토스 진짜 사기네, 이거.
뭐 9시. 왜 죽었어?
저 끝났어요.
뭐야? 와, 암살자네?
와,
야, 이건 무리다.
무슨 러쉬죠, 이건?
진짜 토스했네, 진짜.
<laughs> 야, 토스 존나 센데 이거? 이거 봐, 저그랑 terran이 먼저 죽네.
이게 그거 때문에 그래요. 아, 니콜 중동님 한 28개 감사합니다.
그게 뭔데? 그게 뭔데?
하하, 이거 참.
아하, 형님 살벌하십니다.
활발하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와, 얘네들은 프로인데? 상문아? <laughs> 얘네들은 프로인데?
아, 저 이 맵 잘 못하겠어요. 다른 맵은 모르겠는데. 카일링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풀토가 좋아요. 제가 봤을 때 풀토가 너무 좋아.
확실히 플토가 좋네. 야, 이거 위치마다 플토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적어도 우승할 수 있어.
저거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하, 이거 참.
아, 근데 확실히 이거는 아이디를 다 가려놓고 해야 재밌을 것 같아. 바코드로 아이디 다 만들어 놓고 하면은 진짜 재밌겠다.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아하, 이거 참. 아하.
하하, 곤란한 상황입니다.
아, 이거 성훈이가 많이 늘었어.
맞네.
조금 곤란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벽 없으니까 진짜 뭐 그냥 쉽게 쉽게 게임 끝나네.
와, 뭐야.
와, 뭐지? 물량 뭐지?
용기 형님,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요, 근데?
와, 물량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야,
와, 물량 뭐지?
상문아,
네.
어차피 우승 아니면 똑같아. 16강 떨어지나 8강 떨어지나 어차피 똑같아.
뭘까? 정말 빠르다.
와, 물량 봐, 뭐야.
와, 정말 빠르다.
와,
와,
야.
야,
잘한다.
와.
야,
와, 뭐야.
와, 뭐지?
와, 뭐야. 몇 팩이야.
아, 졌네. 아, 한방 병력 다 죽었다.
<laughs> 야, 이성은이 존나 잘하네.
아니, 아이씨.
야, 맵을 다 먹고 있어 지금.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네.
야, 이거.
로보틱스 내 거 다 터진다.
안 돼!
아이고.
아니, 선택 소급이 안 됐어.
야, 이성은 유튜브 갖고 온다. 지 타이밍 잘 맞춰라 윤열아.
<laughs>
<laughs>
안 돼! 이성은 안 돼!
찌제!
아, 결국 1kill도 못 먹었네? 야, 이성은 3kill 우승이야?
야, 잘하네. 잘해.
아, 이렇게 되네, 이게.
아, 이게 너무 봐주면서 했다.
야.
그러니까요.
아, 너무 봐줬다.